반갑습니다. 한샛별입니다. 여러분들 천부경 공부 가끔씩 천부경 공부하니까 너무 솔직히 식상하시죠? 그래서 이 천부경 공부를 조금 재미있게 하려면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다가가는 게 조금 더 흥미와 호기심을 유발할 수 있을까 제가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자, 그래도 이렇게 변함없는 이 천부경의 속성을 한번 들여다보면 제가 요즘에 이렇게 인, 중, 네, 인중, 사람 가운데, 인중, 인중, 사람 가운데에, 사람 가운데 뭐라고 하는 거냐면 천, 하늘과 땅, 지자, 지, 일. 천지의 하나는 인간을 중심으로 해서 돌아간다. 천지의 기운이 하나로 연결되어서 사람에 돌아간다. 사람 가운데 천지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문맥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 이 천지를 하나의 어떤 그 하늘과 이 땅의 어떤 조화로운 기운이 움직이는 규칙을 한번 살펴보면은 눈에 보이는 하늘과 눈에 보이는 땅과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과 눈에 보이지 않는 이 하늘, 이거를 조금 더 우리가 철학적으로 비유적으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볼까요? 대표적으로 하늘을 대표하는 거라면 이 태양이라고 하는 게 있겠죠. 태양. 그리고 이 땅의 속성을 가진 어떤 행성들이 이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이 은하계는, 이 우주에는 이 하늘을 대표하는 우리가 눈에 보이는 하늘과 눈에 보이지 않는 저 너머의 어떤 태양계, 그 하늘의 그 태양계 중심으로는 땅의 기운을 가진 행성들이 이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각자의 거리와 그리고 각각의 주기를 가지고 공전과 자전을 반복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가장 가까이에 있는 수성, 금성, 그 다음에 지구별, 지구별, 그 다음에 수금지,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명왕성. 이 천왕성부터 해서는 이 굉장히 태양계로부터 거리가 엄청난 거리가 떨어져 있는 거리겠죠. 이 태양으로 중심을 봤을 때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는, 천왕성부터는 육안으로 보이지 않는 그러한 아주 머나먼 어떤 거리에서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공전과 자전을 반복하면서 이렇게 돌아가고 있겠죠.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그래서 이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땅의 기운을 가진 수성, 그 다음에 금성, 그 다음에 지구, 별, 그리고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명왕성들이 그 거리, 서로 부딪히지 않는 거리와 그 다음에 주기, 주기라 그러면 스스로 돌아가는 자전과 그리고 어떤 대상을 통해서 돌아가는 공전 주기가 있겠죠. 그래서 시차를 형성하겠죠. 이러한 어떤 주기적인 규칙과 질서가 이 태양계 우주에도 이 태양계가 존재하고 이 각자의 주기를 가지고서 이 각각의 행성들도 생장 그리고 빅뱅을 일으켜서 소멸, 폭발을 해서 소멸을 해서 이 소멸한다라고 하는 거는 이 빅뱅을 통해서 폭발이 이루어지고 나면 이 행성들이 쪼개어지고 부수어진 것들이 이 우주 공간에 탁 흩어지겠죠. 흩어져서 완전히 가루가 되어서 완전히 없어지거나 아니면은 조그만 알갱이나 가장 작은 어떤 덩어리 형태로 또 다른 어떤 공전과 자전 주기를 가지고 또 다른 어떤 태양계를 형성을 하겠죠. 왜냐하면은 이 어떤 이 각각에 있는 행성들 자체도 빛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빛으로 이루어진 것들이 분산해서 쪼개어지고 흩어지면서 그 빛가루가 가장 크고 빛나는 것이 또 이렇게 또 다른 태양계를 형성해서 그 빛을 중심으로 해서 또 각각의 어떤 성질과 개체성이 다른 어떤 무게와 질량에 의해서 이렇게 공간을 형성하면서 또 다른 태양계를 형성하겠죠. 이렇게 흩뿌려져서. 네, 그래서 이거를 하나의 천지로의 작용으로 보자. 예, 이제 이해되시죠? 이러한 과정들을 천지의 작용으로 보자. 이 천지의 작용을 하나로 묶어서 예, 무엇을 일으키냐면 예, 생명체의 작용을 일으킨다. 이렇게 해석을 해보면 어떨까? 예, 인간 가운데는 이 우주 법칙의 질서가 하나로 돌아가는 이치가 사람 안에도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되겠죠. 그러니까 인간 안에 어떤 육체적인 이 보여지는 인체의 시스템에도 인체, 사람이라고 해석을 하면은 이 사람 안에는 이 사람이라고 하는 인체 시스템 안에는 이 천지, 우주의 법칙, 태양계의 법칙이 돌아가는 그런 규칙과 규율, 질서들이 하나로 연결되어서 인체 시스템 안에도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천지의 작용이 하나로 이렇게 조화를 일으켜서 네, 하늘과 땅의 이 기운이 생장해서 예, 빅뱅을 일으켜서 예, 폭발해서 소멸하거나 흩뿌려져서 예, 그것들이 이렇게 그렇게 조화로운 작용을 통해서 예, 생명체를 만들어낸다. 그러니까는 천지의 작용의 조화로움의 작용을 통해서 그 가운데 하나가 예, 생명체의 작용을 예, 표현할 수가 있다. 예, 그렇게 해석을 두 가지로 해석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는 사람을 인체 시스템으로 본다 그러면 인간 안에는 예, 천지작용의 조화로움의 기운이 예, 그 법칙과 질서가 존재하는데 그것이 하나로 연결된 시스템이 인체 시스템 안에도 존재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이 천지의 조화로운 작용이 하나로 연결되어서 그것이 폭발을 일으키면은 또 다른 공간과 시간을 형성하는 시공간을 형성하는데 그 가운데 생명체가 있다. 생명체가 존재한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죠. 천지의 조화로운 작용을 통해서 이 생명체의 개체가 생성이 된다. 이 중자는 문맥상으로 뭐 가운데라기 하기보다는 생성이 된다. 생성, 생성. 이 중자는 가운데 중자로 문맥상으로 해석도 할 수 있겠지만 내가 어떻게 은유적으로 표현하고 비유할까에 따라서 이 가운데 중자는 의미가 달라질 수 있다. 왜냐하면 이 문맥들은 결국은 해석하기 위해서 인간이 갖다 붙인 문자인 거잖아요. 문자. 그러면 또 다른 각도로 해석했을 때 이 문자 중심으로 해석을 할 것이냐, 아니면 이 뜻에 담겨 있는 것을 표현을 할 것인가. 문맥상으로 하게 되면은 말 그대로 인간이라고 하는 그 가운데에는 인체 시스템 안에는 우주 법칙의 질서가 돌아가는 원리와 질서가 그 천지의 기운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시스템이 사람 가운데 존재한다. 존재한다. 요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말고 천지의 조화로운 작용이 하나로 연결되어서 하나를 이룰 때 천지의 조화로운 작용이 그것이 하나로 이루었을 때 그것이 단단해지고 수축되고 결국은 어떤 열과 압력에 의해서 그것이 폭발이 되어서 크게 빅뱅을 일으키게 되면 그 하나로 이루은 것들이 여러 갈래로 쪼개어지잖아요. 쪼개어졌을 때 흩어져서 흩뿌려져 나가는 그런 어떤 것들이 단순하게 소멸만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소멸되는 것 가운데 생명체를 가진 것들도 존재한다. 이렇게 한번 해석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